친절한 선주씨. 천벌받는 이유. 웨딩장에서 드러난 충격 DNA 검사 결과. 피할 수 없는 진실? 피선주를 무너뜨린 진상아의 배신. 결혼식장이 있는 야외 정원은 눈부신 햇살과 함께 축복받은 기운으로 가득 차 있었다. 피선주는 하얀 웨딩 드레스를 입고 버진 로드 한쪽에서 두 손을 꼭 쥔 채 잔뜩 긴장된 표정으로 서 있었다. 오늘은 그녀가 오랜 상처를 뒤로하고 새로운 행복을 찾아 나서는 날이었다. 하지만 피선주의 가슴 한구석에는 아릿한 통증이 여전히 자리 잡고 있었다. 정말 이대로 괜찮은 걸까? 하는 의구심이 한층 깊어졌기 때문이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녀를 조여오는 검은 그림자, 그리고 애써 무시했던 의문들. 그 모든 짐을 내려놓고 싶었지만 마치 빗물처럼 서서히 스며드는 불안이 그녀를 놓아주지 않았다. 바로 그때 하객들 사이를 가르며 검은 코트를 걸친 여인이 모습을 드러냈다. 그 여인은 놀랍게도 한때 피선주와 함께 이 집안에서 복잡한 관계를 형성해왔던 진상아였다. 모두가 그녀의 등장을 예상치 못했기에 순간적으로 식장은 숨소리마저 들릴 정도로 조용해졌다. 아무런 예고 없이 난입한 진상아는 거침없는 발걸음으로 신부 대기석 쪽으로 다가섰다. 사람들은 의아함을 감추지 못했다. 아니, 저 사람은 왜 지금 여기에 나타난 거지? 하는 표정들이었다. 허나 이내 곧 알게 되었다. 진상아가 손에 들고 있던 얇은 종이가 바람에 흔들리면서 무언가 중대한 비밀이 폭로될 듯한 분위기가 조성되었기 때문이다. 이 종이는 모두가 한때 의심했고 어느 누구도 함부로 입에 담지 못했던 그것, 바로 DNA 검사 결과지였다. 피선주는 순간 드레스를 꼭 쥐었다. 유리처럼 부서질 듯 얇아진 손가락이 떨리고 있었다. 오래전부터 떠돌던 진상아와 피선주 사이에 은밀한 일이 있었다라는 수많은 소문들, 그리고 진상아는 대표 집안의 진짜 딸이 아닐 수도 있다는 의심스런 이야기까지. 그러나 그런 의혹들이 실제로 증명될 거라고는 아무도 예측하지 못했다. 피선주, 내가 진실을 보여줄게. 진상아는 낮은 목소리로 그러나 분명하게 선언했다. 순식간에 하객들의 시선은 피선주에게로 옮겨갔다. 저마다의 표정에는 경악과 호기심이 뒤섞여 있었다. 결혼식장이 순간 얼어붙은 것 같았다. 신랑 쪽이었던 김서우는 사태 파악이 채 끝나지도 않아 피선주의 곁에서 그녀의 손을 지켜주려 했지만 정작 피선주는 몸을 빳빳이 세운 채 꼼짝도 하지 못했다. 설마.
이게 무슨 일이야? 라는 듯 되뇌는 표정으로 진상아를 바라보기만 할 뿐이었다. 네가 그렇게 평온한 얼굴로 새로운 시작을 하려는 꼴을 보니 기가 막힐 노릇이군. 진상아는 비릿한 웃음을 지으며 종이를 천천히 펼쳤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은 종이 위에 그대로 고정되었다. 바람이 살짝 흔들리는 탓에 글씨가 선명히 보이지 않았지만 곧이어 적혀있는 문구 하나가 결정적으로 눈에 들어왔다. 친자 불일치. 이제는 숨길 수 없었다. 진상아가 내민 검사 결과지에는 그동안 돌고 돌았던 출생의 비밀이 의심이 아닌 사실로 기재되어 있었다. 즉, 피선주가 알고 있던 모든 진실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순간이 다가온 것이다. 네가 여태껏 믿었던 사람들, 그리고 네가 혹시라도 친아버지라 생각했던 그 사람마저 사실은 전부 거짓이었다면 내 기분은 어떨까? 진상아의 목소리는 낮고도 차갑게 식장을 맴돌았다. 세상의 모든 분노와 질투, 그리고 서러움을 한데 모아 토해내는 듯했다. 피선주가 떨리는 입술을 달싹였지만 마치 목에 돌덩이가 걸린 것처럼 한마디도 내뱉지 못했다. 진상아는 그런 피선주의 반응을 보며 끝끝내 쓴웃음을 지었다. 이 모든 서사의 정점에서 갑자기 예식장 문이 또 한 번 꽝 하고 열리더니 이제는 전남진의 모습까지 보이기 시작했다. 전남진? 한때 피선주의 남편이었고 동시에 진상아와 수상적인 동맹 관계를 맺었던 남자. 그는 당황한 표정으로 진상아의 옆에 서서 소리 없는 압박감을 내뿜고 있었다. 이게 다 사실이야? 하고 묻고 싶어도 이미 눈앞에 서류가 있는데 부정할 수도 없었다. 김소우, 즉 새롭게 피선주의 곁에 서기로 한 사람이 이 광경을 도저히 묵과할 수 없다는 듯 한 발 앞으로 나섰다. 여긴 결혼식장이야. 개인적인 문제라면 다른 데 가서 해결하라고. 결연한 목소리였지만 그의 눈빛에는 걱정과 분노가 동시에 자리했다. 모든 게 무너지듯한 상황, 한없이 소중한 사람에게 가해지는 공격에 대한 본능적인 방어 의식이었다. 그러나 진상아는 물러서지 않았다. 결혼식? 웃기지 마. 피선주가 누구인지도 모른 채 새로운 가정을 세울 자격이 있어? 숨기고 있는 과거가 얼마나 많은지 아냐고. 무서울 정도로 날선 말들이 잔디밭을 헤집었다. 하객들은 동요하며 웅성거렸고 사진을 찍으려던 카메라맨은 카메라를 내린 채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분위기는 점차 파국으로 치달았다. 피선주도 더 이상 침묵만 지킬 수 없었다. 숨을 몰아쉬면서 그토록 묻어두려고 했던 말을 토해내기 시작했다. 그래, 나도 진실이 무엇인지 끝까지 알고 싶어.
내가 이 자리에서 평생 죄책감에 시달리지 않으려면 지금이라도 모든 것을 밝혀야겠어. 피선주는 쥐고 있던 부케를 떨구며 진상아를 마주 보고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당신이 정말 내가 모르는 뭔가를 알고 있는 거야? 왜 이제야 이러는 거냐고. 진상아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 입술을 열었다. 왜 이제야? 그야 내가 누리고 있는 행복이 나를 더 초라하게 만들었기 때문이지. 내가 누려야 할 것, 내가 가져야 할 것들을 도둑맞은 기분이었다고. 피선주는 가슴을 부여잡았다. 그럼 그 친자 불일치 보고서는 설마? 맞아. 내가 진중 회장의 딸이 아니라는 뜻이야. 나는 이미 알고 있었지. 사실 나 또한 내가 어떻게 살아가든 상관없었는데 그렇게 정정당당하게 새로운 길을 걷는 척하는 게 너무 얄미웠어. 진상아의 독설은 결혼식장에 남은 온기를 삼켜버릴 만큼 차가웠다. 김소우가 피선주의 손을 잡았다. 선주씨, 괜찮아요. 우린 방법을 찾을 수 있어. 그러나 그가 말하는 순간에도 다른 하객들의 표정에는 불안한 기색이 역력했다. 결혼식은 이미 엉망이 되었고 이 폭로전이 어디까지 번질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었다. 결국 성대한 축복을 받아야 할 결혼식이 해소되지 않은 비밀과 뒤틀린 관계의 파열음 속에서 산산조각 나고 말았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피선주는 결의를 다지는 눈빛이었다. 끝까지 도망치지 않을래. 설령의 결혼식이 망하더라도 더 이상 거짓에 휘둘리고 싶지 않아. 그녀는 떨리는 음성으로 선언했다. 진상아, 네가 말한 진실이 이걸로 끝이 아닐 수도 있겠지. 그래도 이제부터는 내가 직접 확인하고 결정하겠어. 누가 내게 복수하려고 해도 좋고 전부 폭로하겠다면 막진 않겠어. 나 역시 그에 상응하는 책임을 질 테니까. 그 말에 진상아는 잠시 흔들리는 시선을 보였다. 그래, 후회하지 마. 이제 돌이킬 수 없을 테니. 곧이어 그녀는 DNA 검사 결과지를 식장 바닥에 툭 떨어뜨렸다. 종이는 바람에 날려 한 차례 휘청이더니 주례단 옆에 가만히 내려앉았다. 사람들이 하나둘 놀란 얼굴로 결과지를 바라보고 곳곳에서 취재하듯 카메라를 드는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다. 아무리 은밀하게 진행하려던 결혼식이라도 순간의 혼란을 보고 달려온 기자들이 이미 문 밖에 대기하고 있었다. 이대로 가다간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될 것이 뻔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이를 말리지 못했다. 진상이 이미 드러나버린 마당에 숨기려 해도 더 이상은 불가능했다. 피선주는 김소우 쪽으로 시선을 돌렸다.
당신도 이런 상황에서 나와 함께 모든 걸 감당할 각오가 있는 거야? 김소은은 과감히 고개를 끄덕였다. 물론이죠. 나도 이제 당신을 사랑한다고 말했으니 그 책임까지 떠넘길 순 없어요. 그러자 피선주는 파랗게 질린 얼굴에 미소를 띄었다. 서로 간의 감정이 폭주하는 와중에도 확실한 믿음만은 남아있었던 것이다. 결국 식장에서는 날선 목소리와 격한 비난이 뒤엉켜 요란스러운 울림이 번졌다. 하객들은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인지 혹은 이 모든 것이 누군가 의도한 함정이었는지 저마다 추측과 수군거림으로 소란을 피웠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결혼식을 위해 마련된 고운 장식과 눈부신 햇살은 완벽하게 무너져 내렸으며 이 진실 공방전이 앞으로 더 큰 파문을 일으킬 것이라는 사실이다. 어쩌면 피선주는 이번 일을 통해 인생을 송두리째 흔드는 진짜 진실을 찾아 나서게 될지도 모른다. 한편으로는 검은 욕망에 사로잡혔다가 결국 최후의 복수극으로 치달은 진상아의 행보도 어찌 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모든 비밀이 드러난 이후야말로 진짜 이야기가 시작된다는 점이다. 피선주가 맞닥뜨릴 운명, 그리고 그녀의 주변 사람들이 맞이할 파국 또는 해방. 오늘 이 웨딩장에서 드러난 충격적 DNA 검사 결과는 단지 서막에 불과할 수 있다. 그렇다면 과연 선주는 과거의 상처와 숨겨진 진실에 눌려 스스로 무너질 것인가, 아니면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한층 더 강해져서 새 인생을 향해 나아갈 것인가? 사람들은 눈앞에서 펼쳐진 대혼란을 목격하며 앞으로 벌어질 파란만장한 이야기에 깊은 전율을 느낄 수밖에 없었다. 결혼식장을 가득 메운 침묵과 경악, 그리고 그 안에 스며드는 공포와 흥분. 친절한 선주씨가 결국 천벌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결코 피할 수 없는 진실이 이제야 세상 위로 떠오른다. 진상아의 배신으로 시작된 이 파국이 어디까지 확대될지는 오직 신만이 알고 있을 뿐.